안녕하세요. 선배님이 실시하시라고 해서 실시간에 켰어요. 요거는 때 초반이에요. 좋아하지 마세요. 아, 네, 네. 그때 실시간에 왜 키라고 하셨어요? 안 그래도 귀찮은데. 네. 이름이 뭐지? 네? 카톡으로 대답해 드릴게요. 네, 사실 맞아요. 카톡으로 대답해 드리려 했는데. 그리고 니마, 내가 니 같은 애 좋아했어? 어? 좋아하냐고. 그리고 나 때문에 더 뜯고 삐 뜯고 때리고 물 던지고 우유 던지고 저 피부기 들게 했던 사람이에요. 알지 알아요? 이 아저씨야. 그리고 저 학폭이 아니고요. 친구 저격이에요. 소띠 한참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? 선배님이 마시고 나오는 것처럼 제 남친에게 뭘 할까 말이에요. 알아요? 진짜로 소개팅 케어 확정이네요. 1, 7에서 전화 고고. <laughs> 실시간 끌게.